자, 다음 단계는 십자를 맞췄으면은 노란색 전면을 다 맞추는 겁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가운데 이제 상층에 보면 노란색이 쭉, 그래서 노란색 거의 지금 십자 맞고 나머지 두 개, 두 군데만 노란색을 맞추면 됩니다. 자, 맞추기 전에서 항상 노란색이 왼쪽에 있게끔 이놓은 상태에서 뒤집어서 흰색을 봅니다. 흰색을 보고, 자, 한, 한 번 내려오고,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리고 상층을, 그 다음에 내리고 오고, 그럼 다시 오고, 다시 올라가고, 올리고, 다시 올리고, 다시 왼위치. 그러면, 그럼 바뀌었으면 보면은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대포 모양으로 모양이 됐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하면 다 맞을 겁니다. 다시 여기 왼쪽에 있는 이거를 흰색을 보고 내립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올려주고 내려주고 다시 오고, 그럼 이게 칠자가 될 겁니다. 거꾸로 칠자. 그런 다음에 어, 다시 가고 올리고 다시 오고, 그럼 다시 올리고, 그러면은 똑같네. 다시 내리고 왼쪽으로 가고 내리고 칠자를 맞춘 다음에 다시 올려서 돌리고 올리고, 그러면은 전체 맞았습니다.